네, 할렐루야. 예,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준비하여 놓으신 귀한 은혜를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고릴라 실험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심리 실험인데요. 6명이 서로 농구공을 패스하는 짧은 동영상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몇 번 패스했는지를 세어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동영상 안에 서로 공을 주고받는 중에 고릴라 인형탈을 쓴 한 사람이 천천히 걸어와서 카메라 정면을 보고 가슴을 퉁퉁 치고 사라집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영상을 보고 나서 그 실험에 참여했던 사람들 절반가량이 그 영상 속에 고릴라가 나타났다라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횟수를 세는 데에 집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실험은 사람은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만 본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뉴스를 봐도 먼저 들려오는 소식은 희망적이고 좋은 소식이 아니라 각 분야에서 다 위기라고 하는 소식들만 들려오고 있습니다. 모두가 힘듦과 답답함을 이야기하니까 덩달아 같이 흔들리기 쉬운 우리의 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려움과 어두운 면만을 바라보게 되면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놓치고 맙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두움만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어두움 가운데 환하게 빛나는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그런 불기둥으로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믿음은 그렇게 우리의 시선이 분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는 겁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으로 오늘 본문을 같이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말씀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바로 우리들의 의식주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더욱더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것은 너희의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마치 가뭄 속의 단비처럼 우리한테 확 와닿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는 염려의 대부분이 우리가 무엇을 먹고 살까 하는 염려이기 때문에 그렇죠. 경기가 안 좋다는데 우리 사업 어떻게 해야지 먹고 살까? 그리고 은퇴 후에는 어떻게 먹고 살까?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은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까? 이런 염려를 우리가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본문 말씀이 들려오면 귀가 번쩍 뜨입니다. 아, 주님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고? 먹고 사는 모든 것을 다 알아서 해결해 주신다고? 그래서 이 말씀을 붙들고 삶의 염려와 불안을 떨쳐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정말 주님께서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겠다라는 이 말씀처럼 여러분 삶 가운데에 정말로 이 말씀을 온전히 누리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신의 존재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왜 신의 존재를 믿지 않는가에 대해서 여러 책들을 썼습니다. 그들은 그 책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하나님이 존재한다면 이 세상의 전쟁과 기근이 왜 일어나게 가만 바라만 보는가? 하나님이 존재한다면 왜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고쳐주지 않는가? 하나님이 존재한다면 왜 그렇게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못 본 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일까? 그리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 모든 것을 다 들어주신다고 이야기하는데 정말 그런가? 기독교인들은 100번 기도해서 응답받지 못한 실패한 99번의 기도는 이야기하지 않은 채 어쩌다 우연의 일치로 한 번 응답받은 그 기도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건 아닌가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대하는 우리를 향해서 세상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당신에게 있어야 할 것들을 다 아시고 더하여 주신다고요? 그렇다면 당신의 삶에서는 정말 하나도 부족함이 없습니까? 라고 우리에게 묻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이 땅에서 먹고 사는 문제가 나에게 가장 중요해지면 다른 것은 보이지 않고 오직 그 문제만 보입니다. 그래서 내 삶의 의식주가 얼마나 개선이 되었는가, 그리고 내 경제적 상황이 얼마나 좋아졌는가에만 보고 판단할 뿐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고릴라 실험처럼 내 눈앞에서 분명히 일어나는 하나님의 일들은 보지 못한 채 내가 보고 싶은 것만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고 또 많은 말씀을 들어도 그 중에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만 듣고 쫓아갑니다. 그 중에 정말 많은 분들이 세상 사람들과 같이 자신의 삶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내 삶의 수준이 어떠한지가 유일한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고개를 숙이고 내 삶의 부족한 부분은 무엇인지를 찾는 데 혈안이 되어 있는 듯합니다. 내가 이미 가진 것, 넘치게 있는 것들은 당연하다고 여기고 남들과 비교해서 내 삶 가운데 부족한 것만 붙들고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이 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늘을 올려다보고 하나님을 볼 여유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자신의 건강과 돈과 세상에서 보여지는 모습에 목숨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관심은 그 자녀들과 또 후손들에게까지 이어져서 보다 더 높은 수준을 살아가기를 그 무엇보다 간절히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삶이 가장 중요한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비방하고 의심하는 말들에 쉽게 흔들립니다.
가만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래, 기도하면 다 들어주신다고 했는데 왜 우리 가정은 이런 문제가 있고 내 사업은 이렇게 어려운가? 모든 것을 다 더하여 주신다고 했는데 왜 내 삶은 여전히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가? 오늘 말씀은 이러한 질문과 같은 수준에 사는 이들을 가리켜 이방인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를 염려하는 자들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그들의 삶 자체가 가장 큰 관심사가 되어서 자신의 모든 힘을 쏟는 자들입니다. 이방인과 반대되는 자들이 누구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이방인들의 삶과 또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이 얼마나 다른지를 깨닫고 우리가 이방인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삶으로 변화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방인들의 삶을 보겠습니다. 이방인들의 삶은 자신들의 삶이 가장 중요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자신들에게 유익이 되는가 그렇지 않은가로 판단합니다. 하나님도 자신에게 유익이 되어야지만 믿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것 모두를 들어주지 않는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모든 관심이 철저히 이 땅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그들이 원하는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신의 역할이라고 그들은 믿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그것이 무엇이 됐든지 그것을 쫓아갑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은 돈이나 건강이나 그리고 성공 그런 것들을 쫓아갑니다. 그것을 믿는 믿음은 정말 대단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그들의 믿음을 배워야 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이 세상에서 돈과 건강과 여러 가지 성공과 그런 것들이 자신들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 믿는 그 믿음은 다른 것으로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것을 바로 우상숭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우상숭배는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닙니다. 십계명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듯이 십계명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길 뭐라고 하시냐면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를 위해서 만들지 말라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성경에서는 많은 부분 우상을 만들었다고 이야기할 때 수식어처럼 붙는 단어가 자기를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위해서 우상을 만들었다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게 되었습니까? 바로 그들의 유익을 위해서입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나라들 간의 그 싸움을 그들이 섬기는 신들 간의 싸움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가면서 정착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다. 지나가면서 여러 민족과 싸움을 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방 민족이 보기에는 이스라엘이 믿는 신은 전쟁의 신이다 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더 이상 돌아다니지 않고 가나안에서 정착하고 농사를 짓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왜 우상에 빠지게 됩니까? 농사를 지을 때 농사에 풍성한 소출을 가져다 주는 신이 바로 바알이라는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바알을 섬기면 내가 농사를 통해 얻고자 하는 것들을 풍성히 준다고 하는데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우상을 만들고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방인들의 특징은 그들의 삶을 원하는 대로 해준다면 그 무엇이 되었든지 받아들이고 섬길 준비가 되어 있는 자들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지요. 우상 숭배라고 하면 기괴한 모양을 하고 있는 어떠한 형상 앞에서 절을 하고 비는 모습을 떠올리기가 쉬운데, 실상은 우상 숭배의 모습은 우리 삶 가운데에 깊숙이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그렇게 자기 자신의 삶이 가장 중요하기에 다른 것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온 우주와 세계를 이끌어 가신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그들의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단지 자기 유익에 도움이 될 것 같은 말씀에만 귀가 뜨일 뿐입니다. 똑같이 말씀을 들어도 자신한테 유익이 될 것 같은 말씀만 선별해서 듣고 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는 지금 내 삶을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지 못하는 하나님이 무슨 하나님이냐고, 그게 바로 하나님이 없다라는 증거가 아니겠냐고 반문합니다. 지금 당장의 자신의 삶이 인생의 기준과 목표가 되어버린 자들입니다. 여러분, 지금 마귀는 아주 커다란 판을 짜놓고 우리를 유혹하고 그 틀에 가둬 놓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들의 인생, 우리들의 삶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커다란 틀을 짜 놓은 겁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 틀 안에서 생각하고 살아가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들마저도 많은 부분 이 안에서 생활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요즘 예능을 보면 정말 다양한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미혼인 청년들이 나와서 서로의 짝을 찾아가는 그런 데이트를 하는 과정을 다룬 예능도 있고, 또 서로의 연인 간에 서로의 짝을 바꾸어서 데이트를 하는 그런 예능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결혼한 가정 부부의 모습들을 보여주거나 혹은 갈등을 겪고 있는 가정의 모습을 보여주는 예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혼한 부부가 같이 나오는 예능도 있고, 또 이혼한 사람이 또 다른 짝을 찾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그뿐만 아니라 동성 커플을 다룬 예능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예능들, 여러분들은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이런 예능들이 공통적으로 담고 있는 밑바닥에 깔린 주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당신의 삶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네가 느끼는 감정과 욕구들을 만족시키며 살아가도록, 그것이 행복한 삶이라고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프로그램을 접하면서 자연스럽게 결혼과 이혼, 그리고 심지어 동성애까지 가벼운 웃음거리로 생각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래, 뭐 남들이 뭐라고 하는 게 뭐가 중요해. 내가 행복하고 즐겁게 사는 것이 중요하지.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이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물론 이러한 생각은 이방인들 사이에서는 꽤 관용적이고 열린 생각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런 이방인의 모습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전히 나에게는 내 삶이 중요하게 여겨져서 모든 관심과 시선이 내 삶에 머물러 있는 모습은 아닌가요? 여러분, 왜 내 건강이 중요한가요? 건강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 아닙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건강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건강하게 100살 혹 200살까지 산다 할지라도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을 삶이 되리라 생각하십니까? 왜 우리는 내 건강, 내 사업, 내 자녀, 왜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버린 걸까요? 우리가 정말로 이방인과 다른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살펴보려면 내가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기도를 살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내 기도가 여전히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내 삶에 관련된 부분으로 전부 채워져 있다고 한다면 나는 여전히 내 삶이 가장 중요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나는 하나님이 가장 중요합니다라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실상은 나는 내 삶이 가장 중요한 사람일 뿐입니다. 내 삶의 여러 필요들을 하나님께 구해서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 아닙니다. 내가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따르고 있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간단합니다. 이방인들의 삶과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자신의 삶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그 자신의 삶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가장 중요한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지 교회에 열심히 출석하고 여러 가지 종교적 행위들을 충족시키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그 삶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이전과는 다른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증거입니다. 모든 사람이 우주의 중심은 지구라고 믿던 때가 있었습니다. 지구를 중심으로 태양도 돌아가고 모든 하늘의 별들이 움직인다라고 믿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한 때에 폴란드의 천문학자인 코페르니쿠스가 이런 이야기를, 새로운 주장을 합니다. 지구가 고정이 되어 있고 다른 것이 도는 것이 아니라 실상은 이 우리가 보고 있는 태양계는 태양이 중심이 되어서 지구가 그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라는 지동설을 주장하게 되지요. 관점을 완전히 바꾸어 버린 혁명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지구를 중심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고 해석했습니다. 그러나 중심축이 완전히 바뀐 겁니다. 이전에는 지구를 중심으로 생각하고 쌓아왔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다 쓰레기처럼 가치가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이와 같습니다. 코페르니쿠스의 혁명처럼 나라고 하는 존재로부터 모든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마저도 내 뜻대로 끌고 가고자 했던 오만함으로부터 벗어나 바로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임을 깨닫고 그리고 온전히 그분의 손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삶의 대혁명이 일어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들은 삶의 중심이 바뀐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던 나는 십자가에서 죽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제 자신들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의 유익을 구할 뿐입니다. 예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가 그들의 삶보다 더욱 가장 귀하고 가치가 있다라고 날마다 진실되게 고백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의 시선과 마음이 그 예수를 향하고 있기에 이전에 보이지 않았던 예수가 그들의 삶에서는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방인들은 그들의 삶 때문에 그들의 함께하는 예수를 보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에게 모든 시선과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이 향하고 있기 때문에 세상과 나는 보이지 않고 예수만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단순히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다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존재의 변화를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자신의 삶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자신의 삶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은 바로 이방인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니 그 아버지께서 너희의 쓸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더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고 반드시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붙들어 주시겠다 하셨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먼저 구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라는 것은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구하는 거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예수를 구하며 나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사명입니다.
여러분, 이 과정을 한번 좀 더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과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더 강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도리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을 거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내 삶 가운데 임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서 나를 끌고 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독재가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절대 이러한 상황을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는 도리어 하나님을 나의 뜻대로 끌고 가려고 하지, 그렇게 나를 하나님의 뜻대로 내 뜻을 무시한 채 나를 일방적으로 끌고 가는 하나님을 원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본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원하지 않았던 우리에게 먼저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너무나도 딱딱하고 굳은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깨트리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 가지 고난으로, 여러 가지 일들로 우리의 강팍한 마음을 깨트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한 고통 가운데 우리들은 하나님께 소리 지르게 되죠. 하나님, 나 좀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나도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좀 살도록 그만 내버려 두십시오. 우리 삶 속에 반드시 이러한 고통의 탄식이 있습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 가운데는 답답한 마음을 억누르지 못하고 또 속으로 눈물을 삼킨 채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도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들의 인생에는 반드시 이러한 탄식이 있습니다. 이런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택한 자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고 길을 내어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때를 따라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더하여 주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정말 그 말씀을 내가 믿는다면 하나님을 내 뜻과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따라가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내 뜻과 내 생각대로 되지 않은 내 인생을 마주하면서, 그런 삶의 모습들을 마주하면서 도리어 아, 그렇지, 내 인생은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마땅한 거야. 오직 내 인생은, 내 삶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당연한 거지. 그렇게 고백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내 삶 가운데서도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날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점점 알면 알수록 우리의 신앙생활은 단순해집니다.
이전에 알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온갖 노력과 정성을 다하게 됩니다. 그러나 신앙이 성숙해가고 믿음이 자라난다고 하는 것은 나라고 하는 존재에서 예수님으로 모든 관심과 중심이 옮겨지는 겁니다. 이제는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보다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내 삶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기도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여전히 이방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구하고 그것을 얻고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얻어야지만 하나님이 내 기도를 응답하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셨다 이야기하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졌을 때 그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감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는 이전에 그토록 우리를 무겁게 짓눌렀던 삶의 무게로부터 자유롭게 됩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그런 것을 염려했던 지난 날들이 도리어 부끄러워집니다. 왜냐하면 그것보다 더욱 중요하고 귀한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밭에 감춘 보화를 찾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전에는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나라고 하는 존재와 내 삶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왔습니다. 나를 위해서 믿음도 필요하고 내 삶을 위해서 하나님과 다른 모든 사람들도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나 자신을 위한 수많은 가치들을 짊어지고 살아오다가 그 전까지 알지 못했던 숨겨져 있던 예수라는 보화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얻기 위하여 이전에 내가 쌓아왔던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다. 여전히 우리에게 다가오는 삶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내 삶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여긴다면 그 문제에 파묻혀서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내 삶보다 크고 중요한 예수를 먼저 구하십시오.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새롭게 변화시키실 것이고 내 삶과 세상으로부터 벗어나 참된 자유를 얻게 하실 겁니다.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예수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더해 주시는 그 놀라운 삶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시게 될 겁니다. 오늘 말씀은 그 약속을 우리에게 다시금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이방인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삶으로 변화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보다 크고 중요한 예수를 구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있어야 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내 삶으로부터 참 자유를 얻게 하여 주시고 이방인의 삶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